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열방복음선교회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2023년7월27일 목요일, 오늘 말씀은 오늘부터 출애굽의 말씀을 묵상하게 되겠습니다. 출애굽기 개관, 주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 하나님의 인류를 향하신 소망은 세상 만민을 구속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뜻을 이루시고자 원대한 구속의 경륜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셨으며 그들이 애굽의 노예로 신음할 때 권능의 손을 펴시어 출애굽시키시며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소망도 없고 아무짝에 쓸모없던 백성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연단시키시며 키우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하나님이 백성이 되게 하시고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시며 거룩한 백성으로 삼고자 하셨습니다. 출애굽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육신과 정욕의 노예가 되어 죄악 가운데 신음하고 탄식하고 있을 때 우리를 그 사슬에서 풀어주셨습니다. 출애굽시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출애굽시키신 것은 기독교 문화나 즐기고 안일한 생활인이 되어 잘 먹고 잘 살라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 백성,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 삼으시고자 하시는 뜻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권능과 사랑의 손길에 의해 구속함을 은혜를 입은 우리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향하여 나아가는 거룩한 백성으로서 살아야 하며 또한 세상 만방을 향하여 제사장 나라로서의 사명과 특권을 받은 자라는 사실을 한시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출애굽의 내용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는 출애굽시킨 하나님 1장에서 18장, 한 사람 모세를 키우신 하나님 1장에서 4장, 바로 앞에 선 모세 하나님의 이적 5장에서 11장, 유월절과 출애굽 12장에서 15장, 광야의 훈련 15장 22절에서 18장까지, 둘째 율법과 성막을 주신 하나님 19장에서 40장, 율법을 주심 19장에서 24장, 성막과 제사장 직분에 대한 말씀 25장에서 31장, 회복된 언약 32장에서 34장, 성막을 세움 35장에서 40장입니다.
출애굽을 공부하는 목적입니다. 첫째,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신 하나님의 권능과 사랑을 덧입어 육신과 안일의 노예 상태에서 출애굽을 해야 하겠습니다. 둘째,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 삼아 주신 하나님의 뜻을 영접하고 앞으로의 남은 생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제사장 나라로서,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살 힘과 용기를 얻어야 하겠습니다. 셋째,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기 위해 광야의 훈련, 말씀의 훈련을 잘 받아 이민족과 세상 만민을 향하신 이 시대에 모세로 성장해야 하겠습니다. 말씀을 붙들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권능과 사랑의 손길에 의하여 구속함의 은혜를 입은 거룩한 백성으로 살며 또 세상 만민을 향하여 제사장 나라로서의 사명과 특권을 받은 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